오늘의 QT 말씀은 예레미야 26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제목, 우상숭배로 타락해버린 성전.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진노의 포도주잔이 예루살렘과 유다의 지도자로부터 시작하여서 주변 나라에 거쳐 마지막으로 세삭, 바벨론까지 이르게 됩니다. 피할 수 없는 진노의 잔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방을 심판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모습을 아주 생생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포도주를 만들려고 포도를 밟는 사람처럼 세상 모든 사람을 밟듯이 소리를 낼 것입니다. 또 세찬 폭풍처럼 땅끝까지 퍼져나갈 것입니다. 여호와의 심판이 땅끝까지 퍼져나갈 것입니다. 여기저기 시체들이 널려 있을 것인데 아무도 시체를 묻어줄 사람이 없을 정도로 심판을 피할 수 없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결국 목자들, 지도자들을 지금까지 귀하게 쓰임을 받았지만 이제는 깨어진 항아리처럼 산산조각 되어 흩어질 것입니다. 목장도 황무지로 변하면서 여호와의 맹렬한 분노가 임할 것입니다. 남유다 요시야 왕은 우상을 제거하고 종교개혁을 통해 남유다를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세웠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요시야가 갑자기 전쟁에서 죽게 되었는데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 살룸과 여호야김은 아버지와는 정반대로 우상숭배를 다시 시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남유다의 멸망 원인 가운데 하나가 우상숭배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켰는데 유다 사람들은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기는 일종의 혼합주의에 빠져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중심입니다. 화려한 성전도 파괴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유다는 결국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6절은 예레미야가 성전 뜰에서 설교하다. 7절부터 15절은 재판을 받는 예레미야. 1절에 보면 남유다 16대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남유다 18대 왕이 되어 다스리기 시작한 첫 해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시야 왕 다음으로 왕위를 이어받을 사람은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하스 살룸입니다. 그러나 애굽 바로 느고 왕에 의해 폐위되어 애굽으로 끌려가고 여호아하스의 동생 요시야의 또 다른 아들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웠습니다. 여호야김이 왕이 될 때 나이가 25세였습니다. 예루살렘에서 11년 통치하였습니다. 여호야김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예레미야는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통치하기 시작할 때 첫 해부터 사역을 시작하였습니다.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여호와의 성전의 뜰에 서서 예배하러 오는 유다 모든 성읍의 백성들에게 전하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전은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을 의미합니다. 3절에 보면 예레미야의 경고의 메시지를 듣고 혹시 백성들이 각자 자기의 악한 길에서 돌이킨다면 악한 행실 때문에 내리기도 한 재앙을 거둘 것이며 또한 생각을 바꾸시겠다고 하십니다. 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유다 백성들 앞에 둔 율법은 여호와께서 주신 가르침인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가르침은 토라, 율법을 말합니다. 6절에 보면 실로라는 지명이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지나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 여호와의 언약궤가 있던 곳입니다. 엘리 제사장 시대 이후 언약궤가 보관되어 있던 성읍의 이름이 실로입니다. 이 성읍은 블레셋에 의해 파괴된 것으로 봅니다. 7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예루살렘 성전 뜰에 서서 여호와께서 전하라는 말을 할 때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들이 다 들었습니다. 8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말을 전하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를 죽이겠다고 말합니다. 9절에 보면 예루살렘이 황폐화되고 사람들이 처소를 떠나며 주민들이 없게 될 것이라는 말이 예레미야 4장 7절에도 나옵니다. 이렇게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예레미야에게 성전에 대하여 언급한 것을 문제 삼는 것은 바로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이름을 받아 말하고 있는 것에 대한 신뢰성에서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정말 여호와의 이름을 받아 말하는 자인지 알 수 없는 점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의 생각인 것입니다. 실제로 과거 앗수르의 공격에서 예루살렘과 여호와의 성전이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앗수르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난 사건이 열왕기하 18장부터 19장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건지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기 성전을 그 어떤 적에게도 절대로 넘겨주지 않으리라는 믿음이 생겨나게 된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처럼 이렇게 선포하면 하나님을 모독한다고 보았습니다. 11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붙잡히고 나서 자신을 변호할 말을 꺼내기도 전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은 예레미야에게 사형 판결을 내리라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지도자들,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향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는 근거는 바로 신명기 18장 20절에 근거한 것입니다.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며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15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지도자들, 고관들과 백성들에게 무죄한 피를 흘리는 것에 대하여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근거는 신명기 19장 10절에 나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성전에서 백성들의 제사, 예배를 받으십니다. 또한 백성들과 함께 한다는 의미에서 여호와의 언약궤는 아주 중요한 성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부적처럼 전쟁터에 가지고 가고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 도망가는 가운데서도 언약궤를 성전에서 가져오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 시대 사람들의 사고 속에서는 그렇게 바라볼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이 만든 물건이나 장소에 갇혀있지 않습니다. 단지 상징적인 것 뿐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프레임에 하나님을 끼워 맞추며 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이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내가 거하고 있는 이곳이 바로 예배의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내 몸도 귀한 성전이며 나의 가정도 귀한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곳이 바로 성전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성전에 우상을 갖다 놓고 섬기기도 했습니다. 일종의 혼합주의인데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또 다른 것을 함께 섬기지는 않으신가요? 정말 깊이 생각해 볼 사항입니다. 하나님과 돈, 물질, 명예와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께서 성전에 약속하신 언약을 핑계삼아 계속해서 죄를 짓고 죄책감도 없이 반복해서 죄를 짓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 삶에서 반복적으로 이어지는 죄의 모습이 사라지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처럼 나의 모든 죄가 완전히 용서받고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거하고 있는 모든 장소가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동행하시는 거룩한 장소, 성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